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또 살짝 짧게 광고 영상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파일썬입니다. 파일썬. 우리 여러분들 드라마나 영화 또 무료로 볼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요 포인트를 가지고 또 무료로 보다가 또 추가로 결제할 수도 있긴 하지만 요 포인트만 써도 굉장히 재밌는 거 많이 볼 수 있다는 점. 바로 뭡니까? 파일썬. 네이버에다가 파일썬 검색하시고 파일썬 타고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쿠폰 번호가 육구육구육구육구 육구를 네 번 입력하시면 드라마나 영화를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폰 번호 육구육구육구육구 육구 네 번 입력하시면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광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주인님이 진짜 떠버리고 말았네요, 여러분들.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고! 와, 요건 진짜 맛깔나는 팩이긴 한데 이게
주인님 구단 가치가 이십육 조입니다. 오늘 주인님 구단 가치 뒤에 영 하나 더 붙여드릴게요.
이백 조.
이백육십 조.
오호, 멋있다.
우리 주인님 구단 가치 완전히 예, 이백육십 가고 있네. 아니 잠깐만. 아, 일월 육일님
쟤는 지금 예민할 때야. 시기에 얼마 안 남았어. 싱숭생숭할 때라서.
당신 군대 가는 거 얼마 안 남은 건 아는데 좀 말씀을 예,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나 이 팩에 한번 숟가락 한번 얹어도 될까요?
솔과 비타민 D로 뚝배기 깨져야겠다. 너 안 되겠다. 왜냐면 이거는 당이라 지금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아까 장난을 치지 말아달라.
일월 육일 캡처 잘해라. 이거 이거 한 방이면 혹시 될 것 같다.
뿌꾸님 제발 믹슈님한테 뭐라고 하지 마시오. 죽방 맞기 싫으면. 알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강아지콩님 스미마생. 그러면 형님 말대로 동생이랑 한번 화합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합회장.
믹슈님과 제가 지금부터 ready set go!
네, 고!
한번 가보자. 너부터 와.
좋습니다. 자, 지금 보면 여러분들 이게 비싼 게 진짜 많아. 근데 심지어 여러분들 루니는 솔직히 이 가격이 지금 아직 아니에요 여러분들.
야, 베일은 그 가격 맞냐?
베일은 이백구십일 원.
아, 아, 야, 이 새끼야, 지루해.
이거는 없긴 하네. 에.
빨리빨리 오픈.
예, 알겠습니다. 형님, 제가 바로 지알유 지알유에서 한번 우리가 스타트 한번 들어와봐. 그러면 스타트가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국기 들어와.
쇼, 당연히가 국기 프라이스 비아이라 제발 비아이라.
국기 프랑스 씨디 시에라 시에라 시에라.
와, 씨, 진짜 이 가격 아니다.
주인분 이거 어, 형, 형, 형 놀라셔 놀라셔 놀라셔.
Shut the fuck up, man.
절대 이 가격 아니야.
와, 이거 일 대다.
와, 진짜 부럽다.
와, 이거 진짜 이거 아니야.
와, 제일 부러운 카드 떴다. 와, 비에라.
와,
와, 시에라.
주인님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뭐요?
지금 저는 너무 소름 돋는 게 뭐냐면 지금 주인님 아이디에서 이 팀에
네네네네. 네덜란드인데요? 네덜란드인데요?
쓸 수는 없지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뭐라는 거야?
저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곱창내지?
죄송 죄송.
보여줘 지알유!
어, 인생에 파도가 있구나 지금.
주인님!
자, 들어와라.
자, 진짜 이 가격 아니야!
가보자. 또 한번 잉글랜드.
우루과이, 우루과이! 잉글랜드! 벨링엄!
아, 아스날?
아스날?
아스날 라이스.
아스날이면은 라이스 이 가격 아니겠지, 상이라? 라이스?
근데 라이스 좀 봐야 돼요. 라이스 좀. 근데 형 솔직히 말해서 라이스가 인기가 진짜 많기는 해.
아, 이거 다 파시고 일단 가격 형성될 때까지 주인님 아스날 한번 하시죠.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고.
이게 구십 조면 이거 한 사십 조까지는 찍을 수 있지 않아?
챔스가 얼마예요? 십팔, 이십 조. 어, 그럼 딱 사십 조 맞네. 그치. 와, 개차이나네.
아니, 넘사벽이야, 넘사벽.
생각보다 라이스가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 볼란치 정리됐는데요?
<gasps>
와우, 중거리랑 빠따 힘 뭐야?
아니, 개사기다. 능력치 오른발만 요새는 여러분들 볼란치에는 짝발 쓰긴 하잖아.
그쵸, 약발 삼도 많이 쓰니까
아니, 난 바스날 볼란치에 약발사 비에라 쓸 거야.
같이 쓰면 되죠, 형님.
그래서 우리 주인님은 이걸 같이 쓰시고 지금 있는 팀 팔고 가격 형성될 때까지 아스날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지. 와우. 그렇죠.
무청년엔 천하님 감사합니다. 비에이라 짝으론 프티 써야지 약 팔지 마라 뚱띵아.
아니, 가격 형성 안 됐으니까 나중에 형성되고 팔면 뜻뜻하면 되지 마. 예예, 요 정도면 아마 우리 주인님 만족 만족스 대만족스.
대만족. 이분 팀 좋으실 텐데. 맞아, 이분 팀, 팀 되게 좋아. 뒤에랑
자유 낭만사부 형님? 잠깐만, 나 이 형님 아는데?
팀 개 좋아.
이게 내가 알기로 상이라 버그 수준이잖아.
네. 아, 이거는 끝나죠 그냥.
이거 버그 수준이야.
발롱 마테우스.
아. 야, 오백 조에서 사실 이 팀으로 자기가 본인이 어 팀이 안 좋아서 졌다? 이런 말 하면 그냥 따귀를 맞아야 되는 거야.
주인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후챔스에서 만약에 이 팀이 걸렸는데
후챔스에서. 그러니까 오늘 형이 또 주인분 따기 때린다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니라 한번 살짝 우리 상일이가 한번 먼저 show and prove 한번 해볼까?
네. 북극에 오케이, 좋습니다.
북극개로 먹을 수 있어 없어?
최대한 먹어봐야죠. 무조건 먹는 방향으로. 왜 자꾸 비기지 이렇게? 비길 때 여러분들 보면은 요때 자동 한번 돌려봐.
아,
어? 초반 스타트가 조금 좋아야 되는데 왜 이러지?
어, 난 상길이가 아나무인으로 빠친코 난장판 내도 다 참는 두치가 존경스러워.
자, 일단 여러분들 다섯 개 하나 먹었으니까 저는 빠지겠습니다.
어, 좀 채팅창에서는 책임감도 없다. 아니, 아, 책임감 너무 없네. 와, 방송 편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방송 좀 편해요.
어, 어, 잠깐만, 이렇게, 잠깐만, 상일아, 지금 시청자분들을 이렇게 적으로 만드는 데는 이유가 혹시 있는 거야?
아, 에이쓰리. 어.
나는 좀 궁금하네, 그런 부분들이.
오야, 에스투. 아니, 저거로 만든 게 아니고 원래 다섯 개 이 등 하나 먹으면 포인트 먹으면 빠지는 게 맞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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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랬어?
부들부들열매님 감사합니다.
예.
거꾸로 매달아버릴까?
어.
잠깐만, 거꾸로 매달아 버린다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나는 이걸 다섯 판을 해서 상이라 다섯 번 다 이기는 거 어떻게 생각해?
어.
오 연승 어떻게 생각해?
근데 오연승이 중요한 거 이번 판에 아직까지 포인트를 못 먹었어요.
아니 괜찮아. 어차피 이게 빨리 먹어놔가지고 여기는 나 걸리기만 하면 어차피 힌트에 먹을 수 있는 거라 상이라.
뭐라는 거야? 그쵸? 우리 이게 여러분들 핵심을 잃으면 안 돼. 빠친코 왜 돌리는 거야? 우리 포인트 먹으려고 하는 건데? 내가 이상한 건가?
<laughs> 아니 상이라 그게 어 형이 지금 이제 일 등이랑 이런 걸 우리가 어찌됐건 이 일 등 삼 포인트를 먹는 거잖아.
음. 음. 요러면은 이제 조금 어 괜찮다.
뭐가? 잠깐만, 지금 이게 망했다라는 분이 계신데 누가 망한 거야? 내가 망한 거야? 우리가 망한 거야?
일단 그냥 둘 다 그냥 나쁘지 않게 뜬 것 같은데 형이 살짝 더 망하긴 했어. 형이 살짝 더 망했는데 왜 찌로 한번 가자.
내가 망, 내가 망했다고?
자, 표면 처음에 비겨주고
어, 이십 번에 오 포인트라 믹슈가 진 게 맞아. 어, 잠깐만 이게 좀
다시 한번 파울.
어, 잠시만. 어이구.
까비 까비.
상이라 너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잠시만. 두피 쿠쿠쿠 너 지금 <laughs> 내가
아, 이거는 너무 축축한데 여기가?
봤을 때 이거 봐.
일 등! 어?
두피쿠 이거 바로 되잖아.
타이머칸 안 써고?
내가 새끼야 너랑 나랑 화합을 해야지.
야, 이거 좋네, 이거 그러니까.
<laughs> 두피쿠 쿠쿠 두피쿠쿠 세 번을 뿌렸잖아.
야, 이거 좋다. 바로 정신 팍 들어오네. 아, 그러네.
두피쿠쿠쿠.
쿨쿨.
이러면 상이라 우리 벌써 아홉 개.
아홉 개.
이러니까 우리의 화합이 중요한 거야.
그쵸. 콜라보가 이게 되네요.
어. 내 손을 잡아봐! 됐다!
오케이.
어 됐다. 상이라 잠깐만. 자, 자 일곱 번, 일곱 번 안에.
일곱 번 안에 일 등 먹으면 돼.
자 이러면 열네 개.
여섯 번 안에 이 등 먹으면 돼.
이 등 한 번만 먹자. 이 등 한 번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 등 하나만, 이 등 하나만. 너 할 수 있어?
어, 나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내가 원래 좀 쫄보여가지고 좀 힘들 것 같아. 벌벌 이슈가 좀 있어요.
빙따 같은 새끼 진짜.
오케이!
내가 너 내가
역시 승부수 디엠이 멋있다! 브라보! 잘한다 우리 형!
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네가
<laughs> 캡처했지? 이제 성희롱도 추가해라. 아, 성희롱 아니야. 성추행! 추행 추가해.
뭔 소리야. 허벅지를 눌렀는데
폭력 플러스 성추행까지.
허벅지를 눌렀다고. 네가 자꾸 형을 하지 마세요.
오케이.
하지 마세요. 잠깐만.
어, 금체조 탐나더라.
세 개 더. 잠깐만요. 저 삼십오 번까지 갑니다 여러분들.
네.
자, one and two and three and go. 좋아요. 하나. 이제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슬슬 온다.
오케이.
그렇지. 두 개.
두 개 더. 자, 두 개. 그 다음에 마지막 one and three and four. That's good. 일단은 포인트는 다 얻었습니다.
귀신같이 포인트 넣네.
예, 포인트 얻었고요. 한 번 더.
네.
일 등?
포인트?
와, 일 등 먹었으면 진짜 깐진데.
아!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가 딱 빠지나? 일 등?
가끔님 감사합니다.
와우!
북구형이.
어, 솔직히 주인님한테 진짜 인정받을 사람이 됐는데요.
딱 깔끔하게 끝내긴 했어.
제가 이거 삼십오 개 하나짜리 먹어놨고요. 그 다음에 저거 요거 하나에서 다섯 개짜리까지 제가 남겨놨어요, 주인님.
심지어 오 포인트 남았어요.
제가 주인님 이거 솔직히 저 주인님께 인정받을 행동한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가서 아이템으로 인정받겠습니다.
좋습니다.
인정받고 꾸벅.
꾸밥!
요즘에 난 이상해졌어. 예능이나 드라마 같은 거보다 공익남이 더 재밌어. 감사합니다 형님.
재밌죠, 재밌죠. 그만둬. 정보만, 정보 없어 또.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육조 칠천억.
육조. 아, 일조 이천억.
일조.
야, 비피가 상이라 완전 비피인데.
뭐라는 거야? 쭉 하면 아자르 같은 육 하면 안 들어오나?
음.
프랑스? 아, 악용은 아닐 텐데? 파팽.
자, 파팽으로 여러분들 에이펙에서 요새 칠천억이면 나름 사람들이 모두 인정해줍니다.
그렇죠.
예.
음, 나쁘지 않았어요.
어, 벌써부터 레전드라는 분들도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스프리터 태은님 감사합니다. 태은형 상자 깔 땐 옆에 밀랍인형 내보내고 까자. 전마 삐리 지은나게 구려서 말이야.
신랑이. 생각하시고, 자, 마이클 캐릭이 육천사백억 고아래 카세미로까지.
어, <laughs> 밀라비형 아닙니다. 말합니다. 형님 이렇게 말할 줄 알아요.
아, 밀라비냐 말을 못해요.
예, 밀라비형 아닙니다.
네.
자, 상이라.
네.
네가 만약에 여기서 산타 상자 네가 직접 뽑아서 그냥 네 손으로 하나 가져가.
예.
만약에 네가 그거 안 그러면 너 저 상자를 깔 수 없어.
아, 갈 수가 없다.
형이 마지막에 너 마지막 포기하고 갔던 거 내가 에스에스에스 뽑았잖아.
아, 그치. 아니, 그건 맞긴 하지.
일곱 개 맞잖아.
예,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어, 네가 직접 라비가 뽑아. 알겠어? 밀라비가 직접 뽑아.
칠조 말고 특산이 들어와. 특산, 특산이가 칠조. 자, 저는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칠조 먹고 빠지도록 할게요.
믹슈님아 기죽지 마요. 매일 그러잖아요.
특급 산타 상자. 저는 지알유 저격수. 살라 다운!
파소이자! 쳐내라!
어!
네가 옆에 있는 밀라비랑 다를 게 뭐냐?
아니 라비가 형님 그게 아니라 존나
라, 라비보다 못하네.
따끔님 감사합니다. 믹슈야, 뿌꾸가 싼 똥 한번 치워주자.
본인이 싼 돈 본인이 치워야 돼요.
꺼져 꺼져 꺼져!
꺼질 거야!
자, 내가 간다. 라비보다 내가 잘해. 내가 간다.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솔랑키
솔랑키! 랑키는 못해도 이십구 조야.
이십오조.
아, 사 조 또 떨어졌어. 시세 진짜 이씨.
어, 근데 시세 너무 떨어졌다.
시세가 어휴 씨. 아이 씨발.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여러분, 뿌꾸 요새 패키지 대박 낸 적 없어서 유튜브에 스쿼드 짜기 주간 그림만 올라오던데 이거 진짜예요?
아니, 너무 많아. 패키지 너무 많아.
어제 믹슈 저팩에서 페드로 포로 십삼 조짜리 떴음. 저팩에선 졸라 잘 뜬 거임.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그거야.
페드로.
근데 저지읍 같은 팩만 안 뽑았으면 된 거잖아, 뿌꾸야.
그렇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 팩트는 그거야. 꼴찌팩을 띄웠거든.
괜찮아요 믹슈님. 오늘 그랬다고 내일도 내려올 거 아니잖아요.
어이구, 저희 형님!
사우 형이 오늘 나 진짜 엠브이피 아까 이백 개였는데 천개 감.
천개! 조리돌리 오진다.
사우형님 감사합니다.
야야야야야!
픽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야야야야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형님 고맙습니다.